여러분 안녕하세요, 배희입니다. 또 오랜만에 킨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. 평소와 다를 바 없는 브이로그고요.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제가 클렌즈 주스를 오늘부터 3일간 먹을 예정이라는 것입니다. 저번에도 한번 도전하긴 했었는데 따로 안 찍기도 했었고 뭔가 중간에 약속들이 좀 있어가지고 뭔가를 먹었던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막 실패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뭔가 엄청 좋지도 않았던, 목적은 역시나 다이어트기도 하고 저의 몸을 조금 건강하게 다시 되돌리기 위한 그런 게 목적이랄까? 3일 내내 거의 집에만 있을 예정이어서 여러분들께서 이게 볼거리가 있을까 싶긴 하지만 먹을 때마다 하나씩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2시 48분이고요. 5병은 주스고 한 병은 스무디인데 스무디는 조금 이따 저녁 시간대 마실 예정입니다. 지금 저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 어제부터 냉장실에 넣어뒀는데 해동이 아직도 안 됐어요. 천천히 나눠가면서 일하다가 나눠가면서 마실 예정입니다. 아, 몸무게를 먼저 찍어둘까? 따단 따단. 아파라. 따다다단. 따다다단. 제가 사실은 한 3주 전까지만 해도 몸무게가 64kg이었어요. 조금씩 다이어트를 하긴 해가지고 저 정도까지 만든 겁니다. 남자친구가 저 헬스장 끊을 때, 헬스장이 6개월이거든요. 6개월 내에 10kg이었나? 얼마지? 아무튼 그거 빼면은 저한테 100만 원 준다고 했거든요. 두고 봐라. 100만 원 받겠다 내가.
그런데 여러분이 훈련을 하실 때 꼭 기억을 해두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생활 습관인데요.
방금 미영 언니한테 그 영상을 보냈고 다 완성해서 보냈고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지? 다 완성해서 보냈고 4시 44분이에요. 그 영상 보내고 나서 잠깐 딴짓도 하고 아미님한테 영상 오전에 보내놨던 거 수정이랑 조금 더 이제 디테일 잡아가지고 보내는 작업을 해야 돼요. 그럼 오늘 영상을 2개 정도 작업을 하는 건데 영상 작업을 해야 하고 두 번째 주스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배와 청포도랑 오이 샐러리가 들어간 거예요. 지금 배가 매우 고픈데요. 잘 참아보겠습니다. 지금 고민이에요. 원래 이런 클렌즈 주스를 할 때도 아예 안 먹는 클렌즈 주스가 있고 샐러드 같은 건 먹는 그런 클렌즈 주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견과류 같은 거라도 조금 씹어줘야 될지 고민을 지금 좀 하고 있습니다. 아까 전에 썼던 거 있잖아요. 이 Face ID가 왜 나를 인식을 못할까? 이거 아까 조금 쓰던 거 두 번째 거 먹는 거 필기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. 맛이 어떤지. 그러면 저는 일을 또다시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것만 딱 적고 빡세게 일해야 돼요. 오늘 영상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. 근데 지금 4시 거의 5시고 오늘 갈 길이 좀 멉니다. 여러분, 전 열심히 작업을 했고요. 아직도 작업을 다 못 끝마쳤는데 6시 50분입니다. 지금 배가 너무너무 고픈 상태여서 제가 하루에 한 번씩 먹는 스무디 이거를 지금 먹을 거예요. 제가 조금 이따 9시에 운동하러 가거든요. 드디어 뭔가 건더기를 먹는다. 케일이랑 바나나랑 키위, 레몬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다 맛있겠죠? 너무 맛있어. 당장 후기를 적어야 돼, 이거는. 그래서 저희 집도 지금 추워 죽겠는데 스무디를. 따뜻한 차 마시고 싶다. 오늘 제가 만든 게 요거 방금 59초 전에 올라갔고요. 그리고 요거 미양 언니 영상도 올라갔습니다. 너무나도 뿌듯하네요. 요거 이마트에서 습배송 시킬 때 샀거든요. 평이 괜찮길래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나를 다 까봤고요. 일단 구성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저는 요거를 먹고 운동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중에서 뭘 제일 좋아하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캐슈넛을 제일 좋아합니다. 운동 가기까지 한 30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좀 쉬려고 합니다.
What are you doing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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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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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do it.
엄마, 어떡해!
Oh, I can't not look at it.
운동 갔다 왔습니다. 머리가 너무 빡빡이 같네. 아, 너무 배가 고파요. 이거 먹고 나니까 뭔가 허기진 게 훨씬 줄어가지고 미치도록 뭐가 끌린다거나 배고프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. 이거를 먹겠습니다. 11시 2분이에요. 이거 먹고 샤워를 하고 일해야겠어요. 오늘 계속 내내 이 장면만 보여드리네. 여기의 모습. 이게 혼자 살면서 조금 느끼는 거긴 한데 저같이 약간 집에서 일하는 사람은 딱히 거실과 방이 나눠져 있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좀 넓은 원룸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한 게 저는 일도 여기서 하고 잠도 여기서 자잖아요. 저번 집보다 집은 넓어졌는데 제가 생활할 공간은 되게 좁아진 느낌. 뭔지 아시나요? 혹시? <laughs> 그런 느낌이에요, 지금. 이렇게 조금씩 적어지고 있으니까 뿌듯해요. 후후. 샤워하고 왔어요. 저는 요즘 일기도 이걸로 아이패드로 쓰고 있어요. 글로 직접 쓰는 것 같은 그런 매력은 없긴 한데 내 생각을 그냥 거침없이 막 드드드드드드 바로바로 표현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참 좋더라고요. 이 어플 열심히 써보고 여러분한테도 추천해드릴게요. 그래서 어플은 아직 비공개입니다. 제가 이 어플 덕분에 좀 일기를 좀 자주 쓰게 됐어요. 이 글씨체 너무 예쁜데 혹시 어디 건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? <laughs> 갑자기. 식욕이 없는 건 또 아니다? 막 뭐가 먹고 싶긴 한데 진짜 못 참겠어가지고 막 진짜 아, 진짜 지금 당장 사 먹지 않으면 큰일 나겠다. 막 이런 게 지금 없어.
다를 텐데 습관이고 신경.
근데 여러분, 제가 일어나니까 세상에 지금이 4시인 거 있죠? 이게 어쩐 일일까요? 오늘 일이 막 엄청 많지 않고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좀 넋놓고 자버린 것 같아요. 한번 12시, 1시쯤에 좀 일어나긴 했었는데 그거 아세요? 지금은 별로 배가 뭐 미치도록 뭘 먹어야겠다 막 이런 생각이 안 드는데 이런 거를 하나 먹고 나면은 그 이후부터 식욕이 엄청 막 생기는 거예요. 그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못 일어나겠는 거예요. 최대한 안 먹을 수 있을 때만큼 안 먹어보자 막 이러면서. 어제 남은 것 중에 하나를 마시려고 합니다.
6시 9분. 활동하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 어제 먹었던 너츠를 하나 더 먹을 겁니다.
Very pretty today.
Thanks. Okay.
지금 8시 20분인데 배가 너무 고파서 이거 한 봉지 더 먹으려고요. 아, 3일 하는 게 너무 힘드네요, 저는. 10시 48분. 드디어 제일 좋아하는 스무디 타임입니다. 맛있겠다. 누룽지 백숙 먹고 싶다. 고기도 먹고 싶고. 오후 1시 20분. 짠! 먹습니다. 일어난 지는 한 두세 시간 됐는데 안 먹고 있다가 지금 먹어요. 어쨌든 오늘이 제가 정한 마지막 날이거든요. 3일째. 근데 제가 이틀째랑 어제 특히 많이 안 먹었기도 했고 엊그제도 다 안 먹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남았어요. 근데 이거를 하면은 원래 화장실을 좀 자주 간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저는 지금 3일째잖아요. 3일째까지 한 번도 화장실을 안 갔어요. 그 5개를 다 먹지 않아서 그런 걸까요? 희한하네. 그나마 조금? 약간 오늘 뭔가 신호가 오면 신호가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 제가 원래 이거 락토핏을 맨날 하루에 하나씩 먹어줬단 말이에요. 이거의 온전한 효과를 보고 싶어서 안 먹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안 하는 건가? 싶기도 하고요, 지금. 저는 오늘 넘겨야 되는 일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
다영만 할 일 많네. 다영이도 봐야 되고 도담이도 봐야 되고.
2시 55분 이걸 먹습니다. 아, 그리고 갔다 왔습니다, 방금. 시원했어요, 아주. 뭔가 마무리가 굉장히 깔끔했습니다. 이거면 뭐 말 다 했죠? <laughs> 네, 이거 마시겠습니다. 5시 9분 너츠 먹습니다. 그래도 일하느라 시간이 좀 빨리 가긴 했는데 너무 힘들어요. 너무 배가 고파요. 가끔씩 정신 차릴 때마다 아, 뭐 먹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
6시 56분 내 사랑 스무디와 너츠를 또 먹겠습니다. 배가 너무너무 고파요, 진짜. <laughs> 먹어야 살겠어. 뚜둔 뚠 뚠 뚠 뚠. 여러분, 지금 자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 모양인데 <clears throat> 드디어 3일차가 다 끝났어요. 사실 제가 이번에는 클렌저를 좀 제대로 해보겠다고 했는데 제대로 못했던 게 배가 너무 고프고 계속 먹을 거 생각이 나니까 잠을 일부러 좀 많이 잤거든요. 그래가지고 클렌즈 주스를 하루에 5개를 다 못 마셨어요. 5병, 6병을. 그래서 지금 냉장고에 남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저 지금 일어나자마자 이거 하나 더 마시기는 마시고 있거든요. 지금 냉장고에 이렇게 6병이 남았어요. 제가 요즘 계속 브이로그 이 옷만 입고 있는데 제가 이 옷이 2개예요. 빵 거 입고 빵 거 입고 한 거예요. 지금 집이 또 올겨울 들어서 가장 또 춥잖아요. 그래서 기모 있는 옷을 입어야겠다고 싶었는데 이게 딱이어가지고 입고 있습니다. 거의 운동 가려고 나갈 때 말고는 일주일 동안 밖에 나가질 않았어요. 그리고 오늘 드디어 밖에 나갑니다. 어딜 가냐면 조금 이따 남자친구랑 장 보러 갈 거예요. 아까 몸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사실 목표했던 거는 60kg 아래였는데 그건 안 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몸무게를 살짝 낮춰놨으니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하면은 되지 않을까요? 그런 생각입니다. 근데 이제 조금 위도 줄어들어가지고 많이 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욕심만 안 부리면. 근데 제가 워낙 식탐이 강해가지고 그게 문제긴 한데 이거 이번에 샀거든요. 쓱배송 시킬 때. 이거 먹을래요. 아, 드디어 견과류 이외에 뭔가 씹을 껐다. 씹을 것이다. 이거 원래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으면 좀 맛있는데 지금은 그냥 먹겠습니다. 역시 씹을 게 최고야. 일단 오늘은 이렇게만 먹고 좀 이따 저녁에 남자친구랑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먹으려고요.
원래 오늘 일반식을 먹으려고 했는데 일반식 먹는 거보다 죽 같은 걸 먹는 게 더 좋다 그래가지고 남자친구가 죽 해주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장 보고 죽 먹을 것 같아요. 이번 주말까지는 좀 어떻게든 버텨보려고요. 일도 다 끝난 김에 다 씻고 새마음 새 뜻으로 장 보러 가려고요. 정월대보름. 응, 당근. 딸기 이 정도면 겁나 싼 거 아니야? 14,900원에.
구멍이 맛있을까?
난 개인적으로 자몽인데 이거 너무 크지 않아? 체리 두 팩에 10,000원이래. 상태 괜찮아 보이는데? 파랑색? 왜 양배추가 없지? 아, 여기 있다.
아, 호박 넣었었던 것 같다.
호박? 아, 봄동이 이렇게 생겼구나. 나 이거 하나 사 먹어봐야지.
아니, 튀김류지? 튀김류를 많이 먹.
진짜 한 그릇 먹고 또 먹고 있어. 존맛해.
이게 생각보다 밥을 이렇게 불린 거라 많이 먹어도.
응. 근데 알은 진짜 자기 엄청 엄청 깍둑썰기했다, 엄청.